직장의 문제를 두고 5년 이상 기도하고 있었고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기에 주변의 상황과 주위의 권고 등 여러 가지 정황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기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 반, 불안한 마음 반, 부족한 마음이지만 순종하기로 결정하였고 저의 생활은 이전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만두자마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기보다 우리 일이 앞으로 잘 되려고 착한 일을 하라고 하시나 보다 하는 마음으로 기도도 준비도 없이 덥석 일을 맡아 시작하였습니다. 결과는 좋지 않았고 50여일을 고생한 결과는 2천만 원가량의 손실과 사기꾼, 무능한 사람을 보듯이 저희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원망이었습니다. 그때는 이게 뭔가 끊임없이 생각했지만 떠오르는 말은 없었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금방 멀어져 갔습니다. 그나마 마음에 들리는 말씀은 기다리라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답답했지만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은 저희가 섬기는 홍콩의 조재호 선교사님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선교사님 사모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지금 겪는 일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의 한 부분이라는 확신이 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애쓰기 시작했고 8월 28, 29일 말씀 집회 때 안국철 목사님을 통해 나의 죄악들을 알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 저를 지켜보시고 기다리시며 마음 아파하셨다는 것을 느끼게 하셨고 지금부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하루에 1시간 이상 하나님과의 대화가 필요하다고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 후 저는 새벽 기도를 사모하게 되었고 기도의 시간을 늘려가던 중 동행하는 삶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첫날 강의를 듣고 내가 과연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들을 수 있을까? 무엇으로 일주일에 4회 이상의 영성일기를 쓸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러던 중 목사님이 된 고등학교 친구를 3년 만에 만나게 하셨습니다. 밖에서 만나 저녁을 먹으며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던 중 회사를 그만두고 힘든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하였고 그 친구는 갑자기 집으로 가서 아내를 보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그 친구는 아내에게 고린도후서 4장 7절 이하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순간 아내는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고 그런 아내를 바라보며 아내는 질책이 아닌 위로가 필요했다는 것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이 일이 동행하는 삶을 시작하고 바로 다음 날에 작성한 영성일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과의 24시간 친밀한 동행인 영성일기는 제 모습을 바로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선한 것도 없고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느끼지도 못하는 저는 영성일기를 쓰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하루를 보내며 계속해서 이 내용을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기도를 하며 말씀 주시기를 사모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느껴지는 것을 기록하며 목장 나눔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여 조금씩 영성일기를 작성해 나가는 훈련을 하였습니다. 11주가 지난 지금은 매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동행하는 삶 공부를 마치는 11월 22일 저희 주일 저희 부부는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하고 돌아왔습니다. 저는 평신도 세미나가 목자가 되기 위해 거쳐가야 하는 과정처럼 여겨졌기에 신청에 많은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첫날 과정을 마친 후 교회 존재의 목적에 대해서 깨닫게 하셨고, 둘째 날 과정을 마친 후 가정교회를 통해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알게 하셨고, 마지막 주일 예배 눈물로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세미나 참석 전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확실히 듣기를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 강의와 간증 시간마다 깨닫게 해주셨고 부족한 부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희를 섬겨주신 목자님은 세례를 받고 1년 6개월 만에 목자가 되었고 교회에서 차로 40분 거리에 떨어져 사시면서도 자신의 일과 생활을 모두 영혼 구원에 헌신하며 3년째 사역하고 계셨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새 어린 아들을 키우면서 헌신하는 목자님을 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상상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섬김의 본을 보았습니다. 21살 한 자매는 목자로 더욱 잘 섬기기 위해 참석하였고 27살의 목자 부부는 태어난 지 100일 된 아이를 맡겨두고 목장의 정체기에 마음 아파하며 참석하였습니다. 젊은 사역자들을 보며 청년 시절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기억나게 하셨고 많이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평신도 세미나가 끝난 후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를 위해 예비하신 일들에 감사하고 잊었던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몸부림치려고 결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은혜의 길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세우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오래 머리만 커진 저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꿔가신다는 것에 감사하고 또 회개하며 주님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